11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9장 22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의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40년 광야 생활을 회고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출애굽 2세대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길까 염려하여서 하나님 앞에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 모압 언약을 맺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오늘 신명기 29장을 마무리하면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겪게 될 심각한 저주를 선포하고 다시 한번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음으로 받게 될 재앙은 그들의 후손과 그 땅을 잠시 찾은 외국의 방문객들도 그 광경을 보고 충격에 빠질 정도입니다. 22절 말씀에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본다고 말합니다. 이미 신명기 28장에서 언급된 염병을 비롯한 애굽의 종기와 치질, 괴혈병, 눈먼, 종기와 같은 악성 질병들을 말하죠. 이러한 재앙을 통해 온 세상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며 그것을 지켜보는 자들에게도 교훈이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출애굽과 광야를 경험하지 못한 후손들에게 언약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다면 신앙의 계승 실패는 물론이고 그들조차 재난을 피할 수 없음을 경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행은 단지 그들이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그들이 죽은 이후에도 그들의 자손들이 동일하게 재앙을 겪으며 비난받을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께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자녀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 해야 될 그 책임이 바로 부모 세대에게 달려 있습니다. 계속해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거하던 땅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황폐해진 것만큼 약속의 땅 또한 황폐해질 것을 경고합니다. 대표적으로 소돔과 고모라를 언급합니다. 23절에 보시면 그 온 땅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같다고 소개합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소돔과 고모라 멸망 사건은 노아 대홍수와 더불어 하나님을 떠나 죄악에 빠진 인간들에게 내리셨던 엄중한 심판이었습니다. 이처럼 언약 백성이 곧 차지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조차 이처럼 소돔과 고모라에 일어난 온통 유황과 소금이 뒤섞이고 가뭄으로 건조하여 산과 들판이 불에 타버린 풀도 나지 않는 저주받은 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땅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근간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이 황폐케 되는 것은 생명을 잃게 되는 것과 다름이 없었죠. 하나님이 죄에 대한 대가로 벌을 내리시는 순간 모든 생명력을 잃고 황무지로 변할 것입니다. 언약 백성이 순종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배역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면 저주와 징계를 받기 때문에 약속의 땅은 풍요로움을 잃을 것입니다. 반대로 오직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만 약속의 땅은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재앙이 휩쓸고 간 이스라엘 땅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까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열방은 온 세상에 여호와 같으신 분이 없고 이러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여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사실을 들었기 때문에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을 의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던진 질문에 스스로 대답합니다. 25절과 26절에 보시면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과 세운 언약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이들의 자문자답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오히려 이방인의 입술을 통하여 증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 이스라엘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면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셔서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벌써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고 뿐만 아니라 싯딤에서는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여 바알브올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같은 거짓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우상 숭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며 이방 나라들로 하여금 재앙과 파멸의 원인을 설명하는 도구로 전락해 버립니다. 불신자들조차 이스라엘 하나님을 어떻게 반역했는지 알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들이 언약의 내용을 깊이 알아서라기보다 오히려 자신들이 맺는 그 세상 속 계약 관계에서도 상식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27절과 28절 말씀에서도 이방인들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여기서 불순종하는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서 뽑아내 던졌다라는 표현은 나무를 뿌리채 뽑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 내던진다라는 것은 잠시 보내짐으로 징계하신다는 뜻이죠. 회개를 위한 심판, 바로 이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시겠다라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언제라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켜 회개한다면 고난과 심판의 자리에서 축복과 은혜의 자리로 옮겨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하나님께 속한 감추어진 일을 걱정하지 말고 계시된 언약의 말씀을 행하는 데 집중할 것을 선언합니다. 29절 말씀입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여기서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서 나타내시지 않은 뜻과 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신비한 방식을 말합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함을 말하고 그러므로 미래 역시 감추어진 신비를 뜻하는데 이스라엘이 실패하게 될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와 비밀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록 감추어진 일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지금 당장은 알 수 없겠지만 계시되어 드러난 하나님의 뜻, 바로 기록된 말씀은 우리가 알 수 있기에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습니다. 감추어진 일, 또 나타난 일이 모두 하나님께 속하였기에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당연하고 너무나 중요합니다. 주신 말씀에 집중하고 순종한다면 때가 되어 감추어진 일들 또한 보게 하시고 깨닫는 일이 반드시 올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하듯이 하나님의 백성이 취하는 행동과 하나님 자신이 이들을 위하여 취하시는 행동은 세상과 역사 앞에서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순종이 수반하는 축복 때문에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수단이 되어야 하지만 자신들의 불순종이 수반하는 재앙 심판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 중에서 놀림과 비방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는커녕 소돔과 고모라처럼 진노와 멸망의 대상이 될 것을 오늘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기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지키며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화평을 이루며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신실한 증인이요 예수님의 제자로 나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구원의 유일한 길을 제시하고 그것을 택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말씀을 청종하여 순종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직 순종의 삶으로 생명의 길을 제시하며 함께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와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불순종에 임하는 저주의 모습을 기억함으로 회개하여 항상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 순종의 삶에 허락하시는 축복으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사는 천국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화평을 이루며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신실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추어진 일들에 집중하기보다 계시된 언약의 말씀에 오직 집중하여서 순종함으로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께 순종한 삶을 통하여 생명의 길, 은혜의 길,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오늘 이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을 따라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코로나19 신부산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